전년보다 무더운 날씨에 숏팬츠 패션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K스타 옷장 속 숏팬츠 패션으로 올해 여름 코디를 완성해봅시다. 방탄소년단 정국은 디지털 싱글 버터 컨셉 화보에서 레더 숏팬츠로 레트로 패션을 보여줬습니다. 박서준, 한소희는 집 안팎에서 두루두루 입기 좋은 애슬레저 의류로 홈웨어 스타일을 소화해냈습니다. 만약 위아래를 맞춰 입기 고민스럽다면 숏팬츠 셋업 룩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선미는 밴딩 처리된 숏팬츠에 화이트 칼라로 포인트를 준 재킷을 걸친 올블랙 룩으로 세련된 느낌을 뽐냈습니다. 있지 예지, 레드벨벳 조이는 기본 아이템인 데님 숏팬츠로 꾸민 듯 안 꾸민 듯 코디를 강조했습니다.